안녕하세요. 최고의 빌딩을 사자 빌딩 라이언입니다. 오늘 빌딩 라이언 최고의 빌딩은 서초구, 서초동, 서초역에 위치한 신축 건물로 투자 수익형의 핵심 100억대 프라임급 빌딩을 찾고 계셨던 투자자님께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또 한 번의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오늘의 빌딩은 서초대로와 반포대로를 잇는 중심축 서초역 역세권에 위치합니다. 서초의 상징, 하루 유동인구가 수만 명에 달하는 법조타운 중심지 서울중앙지방법원, 서울고등법원, 검찰청 등 법조타운이 모두 도보권에 있는 법조 메인 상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의 서초동 빌딩은 빌딩라이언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현장감이 뛰어나고 정말 아름다운 빌딩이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며 꼭 현장 답사를 추천드립니다. 2호선 서초역 도보 5분 이내 거리, 2호선, 3호선 교대역 도보 8분 거리, 도보 5분 이내 버스 노선만 무려 10여 개 이상이 교차, 그리고 빌딩 라이언이 너무나 좋아하는 서초대로 직선도로라는 완벽한 접근성을 갖춘 최상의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더해 6m 양면 도로를 접한 최고의 도로 조건, 법원 상권에 자리한 양면도로 빌딩으로 양면 개방감과 함께 가시성이 탁월하여 도로를 지나는 누구나 한눈에 인지할 수 있는 위치로 실사용자는 물론 임대사업자 모두에게 최적의 노출 효과를 제공합니다. 이제 오늘 빌딩라이언 최고의 빌딩 건물 스펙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285.5제곱미터, 연면적 853.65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6층 규모로 2024년 3월 준공된 신축 건물로 내부 높은 층고와 탁 트인 통창으로 개방감이 돋보이는 매우 세련된 컨디션을 자랑하며 지상 3층부터 루프탑까지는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서비스 면적의 야외 발코니가 있고 지하부터 전층 내부 기둥 없이 활용도 뛰어난 넓고 반듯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빌딩 라이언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은 건물의 옥상층입니다. 옥상에서는 서초역 전역이 한눈에 들어오는 도심 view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데 앞뒤로 막히지 않고 일하다가 휴게하기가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또한 주차는 자주식으로 6대 이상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건물 컨디션은 공간을 실사용하려는 입주사들이 너무나 선호하는 완벽한 컨디션입니다. 실입주사, 즉 임차인들에게 많은 선택권이 주어진 최근 임대시장에서는 특히 신축 빌딩들은 높은 임대가격과 공급률로 공실 기간이 상당히 길어지고 있는 최대 공실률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빌딩라이언 최고의 빌딩은 이미 전층 임대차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tenant 안정성입니다. 전층 법무법인에서 입주해 있으며 단연 임대료 연체 없이 꾸준한 현금 흐름이 유지 중이며 공실 걱정 없는 안정형 빌딩으로 높은 투자처 중 하나입니다. 빌딩라이언이 추천드리는 오늘의 빌딩 활용 전략은 단 하나, 지금 그대로 유지가 수익이다입니다. 현재 구성된 법무법인 중심 tenant와 3% 이상 임대 수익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중장기적으로 안정적 현금 흐름과 미래가치 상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코어 빌딩입니다. 오늘도 그 중심에 빌딩라이언 구독자님들이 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진정성 있는 빌딩 투자, 상업용 부동산의 최강자, 최고의 빌딩을 사자 빌딩라이언이었습니다.